자, 할렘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채널이 어, 이렇게 큰 사랑을 받게 된 가장 효자 영상이라고 하지. 네.
깜짝 놀랐어.
네, 할렘 영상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일단 어, 감사 인사 겸 그리고 할렘에 관한 이제 뒷이야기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어, 가장 흔하게 들었던 거, 도대체 할렘 위험한 거냐 안 위험한 거냐?
아, 맞아.
음,
뭐, 도대체 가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.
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할렘은 솔직히 안 위험해요. 진짜로.
응.
낮엔 안 위험해요.
맞아. 또 우리가 쫀 게 있어. 그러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저희가 약간 굳은 표정으로 가다가 인사를 하다, 어, 맞아.
음. 아무래도 이제 잘 모르는 곳이고 처음 가는 곳이고 아, 너무 안 좋은 얘기들을 듣다 보니까 저희가 되게 겁먹고 가서
그거 있어요. 저희가 왜 쫄았냐면 나무위키에 검색을 해보면 되게 위험하다고 그런 식으로 난 봤어.
하루 걸러 사람 죽고 삼 일에 한 번씩 총소리 들리고
어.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내가 제가 좀 G, 지티에이라는 게임을 하는데 거기서 맨날 막 보면은 차 차 막 폐차돼 있고 약간 그런 게 있어서.
총소리가 들리면 다음날 아침 뉴스에서 누가 죽었는지 확인할 수 있다고.
어. 아, 그래. 그렇게 나무위키에 써져 있지.
어. 그냥 그런 식으로 써 있어서 저희는 당연히 아니 그러지 않겠습니까?
그래. 그리고 제가 또 안 간다 그랬어요. 그때 우리가 원달 달러 피자 먹으면서 얘기한 이 친구가 하- 할렘 가자 그랬는데 제가 저는 이미지가 안 좋아서 안 갈라 그랬는데 그 친구가 계속 설득을 해서 목숨 걸고 갔어요.
음.
솔직히 오전에.
결국에는 할렘 가서 저희가 어, 좋은 경험했고 좋은 분 만났고, 아 그리고 또 인터뷰 한번 자꾸 노숙자라고 하는데 노숙자 그분 그분 그 선량하게 교회에서 예배 끝나고 나와가지고 아 크리스천이라고 한 거 보셨죠?
아, 노숙자 아니야. 뭔 소리야. 성경책 들고 있었어. 성경책. 아, 노숙자 아니야.
노숙자 아니에요? 그, 그래
아, 근데 그분이 옷에 약간 이상한 거 묻히고 있었어. 그래서 그래.
노인분들 좀 그럴 수 있잖아요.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모건 프리먼 같다고 하신 분들도 계셨는데, 네, 모건 프리먼 친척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
<laughs> 장난이고요.
아니고요.
어쨌든 그만큼 할렘에 그렇게 쿨한 분들 많으니까 어, 환영해 주실 거예요.
네, 아니고요.
그 나쁜 사람들은 아니고, 뭐,
아, 그리고 아, 그, 그 말 하고 싶어. 그 영상에 보면은 저희가 딱 눈치 보면서 야, 가자 가자 했던 영상 그게 있어.
아, 다 우리 노려보고 있었을 때, 어.
그거는 어 그때 정말로 흑인 분들 다섯 명이서 후드 쓰고 저희를 노려보고 있었어요. 주, 주머니에 손 넣고 진짜로 정말이에요.
주머니로 이렇게 딱 이 표정으로 노려보고 있더라고요.
그래서 저희의 겁먹은 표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.
네,
보고 야 가자 가자, 이게 괜히 그런 게 아니에요.
네, 그렇죠.
컨셉이 아니라 정말로 노려보고 있었어요. 무서웠어요. 그건 진짜예요. 그거 빼고는 뭐 없었지.
자, 그거 말고는 이제 맛있는 음식도 먹었고 좋은 사람들 만났고 어, 쇼핑도 했고 생각보다 할렘이 그렇게까지 낙후되진 않았어요.
나 쇼핑도 했잖아. 에이치앤 어 에이치앤엠에서.
물론 이제 뭐 동할렘이나 더 북쪽으로 브롱스 지역이라든지 뭐 그런 특정 지역들은 낙후돼 있을 가능성이 있겠지만 어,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우리가 이제 할렘이라고 하는 그 지역, 그 메인 지역은 사람 사는 데니까 뉴욕 여행 가셨을 때 한 번 정도는, 저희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
음,
딱 한 번 정도는 방문해 볼 만하니까 한번 가보세요. 저희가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한번 가보시고, 밤에 가라고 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.
음.
한번 같이 가보자고.
같이 같이 갑시다.
<laughs> 자, 영알남 영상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의 다이나믹 어드벤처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
공이랑. 감사합니다.